오늘은 나서스 좀 하겠습니다. 룬은 이렇게 들어주고요. 콩콩이 나서스. 요즘 이따금씩 천상계 유저분들이 하는 겁니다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아하. 식어도 맛있네.
맛있는 피자.
베인? 쌍놈의 녀석. 난 이제 죽었어. 근데 쟤는 괜찮을 것 같은데? 애초에 AP는 아닌데 이 세 개 찍고 맞짱 뜨는 빌드여서 할만할 것 같은데. 한 입 더 먹어야지. 맛있다. 피자 3조각 남았어요. 이거 너희들 멘탈. 이거 너희들 멘탈. 아니 형, 내가 유튜브 댓글에 칼날비 제대 해달라고 했는데 왜 안 해줘? 야, 내가 그런 댓글 쓰지 말라고 생각했는데 왜 써? 진짜 너도 내 말 안 들으면서. 나 실망이다 정말. 나도 생각했거든 그렇게. 진짜 합 안 맞네. 냐옹! 맛있는 녀석. 이는 3개만 찍고 Q선마해. 너 아파 보인다. 상대가 나한테 맞짱 뜨려고 할 때만 걸면 돼요. 오케이. 뭐야? 실패! 아우씨. 다행이다. 안 와줘서. 저 끝까지 쫓아오기가 살짝 애매해요. 살짝. 마나가 좀 딸리니까. 깡! 뭐하니? 오실. 깡! 이게 육식 나서스다! 깡! <laughs> 어? 아, 나이스! 너무 좋고. 여기 오는 거 못 봤어. 아, 좋았어요. 잘했으니까 피자님 먹어야지.
맛있는 피자.
암냠냠냠냠.
안녕하세요.
아이, 미친 새끼 아니야. 그만 와! 그만 와!
안녕하세요.
아, 그만 오라고, 미친놈이냐, 저거? 아, 진짜 존나 많이 오네, 이 새끼. 저렇게 오는 게 정상이고 아니고, 야, 여기 연속 3번을 오는 새끼가 어딨어. <laughs> 난 정글 탓 안 해요, 그리고.
정글 존나 못하면서.
그냥 가라. 또 케인 불러, 그냥. 진짜. 그냥 오면 무조건 킬. 깡.
안녕하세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탈모 실패. 다이브 칠 때 와줘. 다이브 칠 때. 베인 졸렬하다. 나서스를 상대로 이렇게 병을 많이 부르다니.
안녕하세요.
아, 또 오네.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이거? 아니 이 정도면 미친놈이라니까? 아니 너무 많이 오잖아. 이거 뭐야, 계속 와. 아무 이유도 없이. 그만 와! 나 라인 밀 테니까 어? 감사. 갱 안 와도 됨. 편하게 오셈. 아니야, 갱 와. 그래도 <laughs> 갱 오라는 게, 나 라인 밀면은 그때 그냥 역갱이라도 봐줘. 역갱 보면은 무조건 이겨. 여기 다 원거리네. 그래서 오는 거네. 자식! 스택 잘 쌓고 있죠? 어우, top에만 있네 진짜. 또 온다 또 온다 이 미친 녀석. 그만 와.
탈모!
죽여버려. 미친 녀석. 아니 왜? 야,
넌 못 지나간다.
왜 때리다 말아. 저거 양보를 해주는 내 마음은 고마워. 결국은 베인 모큼. 오긴 왔는데. 스택 잘 쌓는다 그래도. 베인 상대로 이 정도면 뭐. 촉촉! 핵골밤! 아이씨! 쟤 몰락갔네. 이제 나의 패배다 이건. 깡. 깡. 베인 왔으면 좋겠다 이제. 죽여버릴 거야.
안녕하세요.
아이씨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미친놈 아니야. 아니 왜 그래 대체 이 새끼들은. 나한테 오는 거보다 딴 애한테 가는 게 더 이득일 텐데 이제.
안녕하세요.
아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아무도 나한테 커버 안 쳐줘. 나 죽은 다음에 오지 말고. 베인 하나도 못하는데 나한테.
배달통.
재미없구나.
미드 올 것 같은데. 이제 이거만 먹고 한타 하러 가야겠다 나도. 정영양상원 내가 173 중에 가장 강하다. 뭐야, 유미 언제 집 갔어? 베이가한테 붙어 있었던 건 줄 알았는데. 어? 땅! 땅!
맛있다.
땅! 나이스. 유미 너무 좋았고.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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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나이스 나이스. 난 미드를 밀겠어. 유미. 일부러 여기서. 어? 아니다. 응? 쿵쿵쿵! 나이스! 내 거다! 내 거다! 집 가야지. 원래 신속신 가는데 나 너무 고통받았기 때문에 조금의 탱을 위해서 니니신. 이쪽으로 내가 쌈 싸먹으면 될 것 같은데. 가보자. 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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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새끼 일로와! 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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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 아, W 안 먹혔어. 그냥 가자. 깡! <laughs> 나랑 딱 붙어 있을게! 이제 팔아요. 도란링도 별 필요 없어. 가볼래? 오! 깡! 깡! 헐. 헐랭.
도망가지 마! 맞서 싸워!
공조. 깡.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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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<laughs> 나 없다.
구라치지 마.
깡! <laughs> 이젠 네 전멸이 없다. <laughs> 이거 먹을 사람.
아하!
저야! 아쉽네. 케이틀린 좀 불쌍하다. 미안하다. 내가 서폿을 독차지해서. 하지만 강한 자가 받는 거야! <laughs> 너가 강해지면은 자연스럽게 고양이 널 따르게 되어 있어. 안녕.
무섭지롱. 저거 죽이자. 안녕. 깡. 깡. 없네. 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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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씨! 맛있는 맛이다. 나서스 누가 키웠냐고? 아무도 키우지 않았어. 어? <laughs> 아, 173이었어. 굳이 키운 애 말하면은 유미가 날 키웠어. 케인이 나 키움. 케인이 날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. 나의 멘탈을 키웠다, 씨. 원래 열심히 안 하려고 했는데 족같이 많이 와가지고 나의 정신적 지주가 되어버렸잖아. 깡! 바론 깡! 바론 명치 깡! 바론 후두부 깡! 바론 귀 깡! 바론 생식기 깡! 바론 똥구멍 깡! 바론 눈가에 깡! 왼쪽 눈가에 깡! 바론 <laughs> 오른쪽 눈가에 깡! <laughs> 뭐야, 화가 나네. 나 좀 강할지도. 나 그래도 강하지? 어, 맞아, 난 강하지. 오, 내 라임, 오렌지 나무 라임. <laughs> 좀 웃길지도. <laughs> 어? 딜량 1등. 뭐야 이거? <laughs> 진짜 그는 어떤 삶을 살아온 거야? 마음이 아프다 저건. <laughs> 도망가야지. 대답 안 알려주고 가기. <laughs> 이제 저 친구들 잠 못 잠. <laughs>